나는 모든 것을 잃었다. 아침에는 결혼 반지와 사진들이 있었고 저녁에는 서랍 하나 남지 않았다. 남편은 말로는 새로운 시작이라며 웃었고 그의 손에는 다른 여자의 손이 있었다. 너 이제 끝났어. 그가 웃으며 말했다. 그 웃음은 내 심장을 갈기갈기 찢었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을 때 나는 그가 남긴 메모 하나를 집어들었다. 내가 책임져야 할 것들 다 처리했다. 그 말은 마치 칼날처럼 내 심연을 베었다. 전 재산을 잃고 명예는 바닥으로 떨어졌다. 사람들은 속삭였다. 그 여자가 재력이 좋대. 너 때문에 집안이 망했대. 나는 바닥까지 떨어졌다. 그리고 그 바닥에서 하나의 생각이 피어올랐다. 복수. 복수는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냉철한 계산이었다. 첫날 나는 울며 집을 나왔다. 친구들은 위로했지만 나는 그들의 위로를 받을 수 없었다. 넌 괜찮을 거야. 그 말들이 모두 고통이었다. 나는 약해 보이고 싶지 않았다. 며칠 뒤 나는 그들을 관찰하기 시작했다. 남편은 점점 더 대담해졌고 상간녀는 얼굴에 권력과 자만을 드러냈다. 그들은 나를 조롱하는 듯 공개석상에서 손을 잡았다. 그 순간 내 속에서 도도한 냉기가 흘렀다. 그들은 언젠가 무너질 거야. 내가 만들 거야. 나는 속으로 선언했다. 첫 번째 칼자국은 수치였다. 그녀가 좋아하던 명품 파티에 초청장을 보냈다. 하지만 나는 초대장과 함께 그녀가 남편과 나눈 허위 계약서 일부를 보내지 않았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웃고 있었고 그 문서는 파티의 일부 VIP들에게 배달되었다. 속삭임은 순식간에 퍼졌다. 그녀의 미소는 굳어졌다. 카메라들이 그녀를 비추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질문을 던지고 그녀는 즉석에서 변명을 했다. 그 순간 나는 몰래 카페 창가에서 그 장면을 지켜보며 속으로 웃었다. 하지만 웃음은 차갑고 씁쓸했다. 두 번째 칼자국은 진실의 폭로였다. 남편이 운영하던 회사에 대한 작은 의혹들을 수집했다. 직원들의 불만, 허위 계약의 흔적, 그리고 그의 비밀 통장에 대한 소문. 나는 변호사도 수사관도 아니었다. 단지 피해자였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하나씩 모아갔다. 친구의 도움으로 나는 익명의 제보를 몇 곳에 했다. 그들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기사가 났고 그의 이름은 뉴스 헤드라인에 오르기 시작했다. 그가 나를 가볍게 여겼다면 세상은 그를 결코 가볍게 두지 않았다. 그의 표정이 뉴스 속에서 하얗게 질려가는 걸 보며 나는 마음속으로 또 한 번 박수를 쳤다. 세 번째는 관계의 파괴였다. 그녀의 가장 친한 친구들에게 작은 진실을 흘렸다. 그녀가 꾸며낸 화려한 삶의 허상을 조금씩 깼다. 사람들이 등을 돌렸다. 회사의 거래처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냈다. 그녀는 겉으로는 강해 보였지만 집에서는 남편의 비굴한 태도와 불안감이 보였다. 남편은 점점 더 무례해졌고 가정 내 폭언이 늘었다.
그들의 결혼 생활은 마치 거대한 유리구슬처럼 점점 금이 갔다. 복수의 중반, 그들은 흔들리기 시작했다. 남편은 거래처에서 계약을 잃었고 은행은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그의 표정은 예전의 오만함을 잃고 공포로 바뀌었다. 상간녀는 SNS에서 무시당했고 협력업체의 초대 명단에서 빠졌다. 사람들은 그녀를 스캔들 메이커로 부르기 시작했다. 그들의 친구 모임에서 누군가 조용히 속삭였다. 너희 둘, 이제 끝났다. 하지만 복수는 단순한 파괴가 아니었다. 나는 그들에게 내가 당한 수치와 아픔을 고스란히 돌려주고 싶었다. 나는 그들에게서 모든 자랑거리를 빼앗고 사람들이 더 이상 그들을 떠받들지 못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그들은 식당에서 공개적으로 다툼을 벌였다. 남편은 그녀에게 폭언을 했고 그녀는 당황했다. 스마트폰으로 촬영된 그 영상은 순식간에 퍼졌다. 가정폭력? 거짓된 사랑의 끝? 댓글은 가혹했다. 그들을 지켜보는 동안 나는 오래전 밤의 공포와 눈물을 떠올렸다. 이 또한 한편의 배상이었다. 마지막 장은 완전한 몰락이었다. 남편의 사업은 법적 조사로 이어졌고 그의 이름은 점점 더 추락했다. 그는 공적인 자리에서 해명했지만 그의 거짓말은 이미 거대한 파편이 되어 부서졌다. 상간녀는 모델 계약과 협찬을 잃고 그녀의 인생은 제거된 인물처럼 변했다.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고 그가 의지하던 권력과 돈은 손가락 사이로 흘러갔다. 중요한 건 복수를 이룬 뒤에도 마음이 완전히 채워지지 않는다는 사실이었다. 나는 한밤중에 거울 앞에 서서 내 얼굴을 보았다. 복수는 달콤했지만 그 달콤함 뒤엔 깊은 피로가 남았다. 나는 누구를 위해 이 모든 것을 했나? 나는 묻고 또 물었다. 하지만 대답은 없었다. 끝에서 나는 한 가지를 배웠다. 복수는 사람을 파괴할 수 있지만 동시에 그 복수를 실행한 사람의 영혼도 조금씩 갉아먹는다. 그래도 나는 후회하지 않는다. 그들이 나를 무너뜨렸을 때 나는 무너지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그래서 나는 일어섰고 그들에게서 정의를 뽑아냈다. 내 방식의 정의였다. 나는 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스스로를 지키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에게 전하고 싶다. 내가 준 고통, 내가 되갚았다. 다시는 누군가의 삶을 장난처럼 망치지 마라.